중기제초제 지금 살라고 어떤 거 나왔는지 보려고.
예. 던지는 거 요쪽이 다 지금 요까지 요거 풀다벤 이티까지 여기 알약으로 던지는 거.
음. 음. 네.
예. 그렇게 되면 요거 요거 요거.
풀다벤 이티랑. 자, 이렇게 던지는 약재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어, 풀다벤 이티 같은 경우는 상공에서 나온 약재예요. 어, 역시 던지는 제형이고요. 이것들은 이제 저항성 품종들이라든지, 어, 설포닐 우레약의 저항성 품종인 물달개비라든지 올챙이 고랭이 이런 것들에도 우수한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삼 엽기까지도 방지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약재들입니다. 던지는 구원항도 있는데요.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음, 회사가 좀 달라요. 어, 팜한농에서 나온 그런 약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아리 던져라라는 요런 대립제 제형도 있습니다. 어, 이엽기 정도까지의 효과적인 그런 약재라고 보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경농에서 나온 마타조 전보, 이것도 역시 던지는 약입니다. 농협케미칼에서 나온 바둑탄, 통일벼 계통에 가장 가까운 지금 찰벼라든지 유색벼 같은 종류에는, 어, 혹시 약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농촌농협 담당자 황상문입니다.
예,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오늘 근무 지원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농민들이 이제 어떤 병이 생겼는지 어떤 벌레가 있는지 뭐 저희가 이제 상담을 받고 이제 거기에 맞는 약제들을 처방을 해드리죠.
응. 음. 음. 아, 그 찰벼나 이런 거 약해를 좀 입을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벤조비사이클론 성분이 들어있는 거.
그렇죠. 네. 어, 아리농손이나 뭐 이런 걸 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